샬롬, 안녕하세요. 성경전도사님이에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요즘 비가 자주 내리는데 우산 잘 챙기고 비가 오는 날에도 말씀을 따라 사는 것 잊지 말아요. 함께 기도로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이 자리에 나와 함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여기에 있는 사람 한 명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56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져요 예요. 함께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우리가 확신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었으니 모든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그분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으신 것은 산 사람들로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을 대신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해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가 아무도 육체를 따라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육체를 따라 알았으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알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됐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그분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아멘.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말해요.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뜻을 아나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예전에 이스라엘에서는 제사장, 왕, 예언자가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제사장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사람이에요. 왕은 나라를 다스리는 가장 높은 사람이죠. 예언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이 세 가지 역할을 모두 하시는 분을 그리스도라고 불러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제사장, 왕, 예언자의 역할을 모두 하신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은 죄인인 모든 사람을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뒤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죄를 지었던 모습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더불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있게 되었어요. 화목은 서로 평화롭게 지내는 것을 말해요. 그런데 왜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죄에 묶여 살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예수님을 위해 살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길 원하셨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이제는 나를 위해서 죄를 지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이 화목하게 되도록 힘써야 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알려주면서요. 물론 이렇게 사는 일은 쉽지 않아요. 하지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진 사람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함께 말씀 열매를 보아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15절과 18절의 말씀 중에서 밑줄을 그어보아요. 밑줄 긋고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 밑줄을 잘 그어보았나요? 함께 밑줄 그은 부분을 읽어보아요. 먼저 15절 밑줄 그은 부분 시작! 산 사람들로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자신을 대신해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분을 위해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음 18절 시작! 우리를 그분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겨 주셨습니다.
밑줄을 잘 그어주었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며 살게 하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위해 하나님과 사람들이 화목하게 되도록 힘쓰며 사는 우리가 되어요. 그렇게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진 사람으로서 사는 우리가 되는 거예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새로워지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오늘 배운 말씀 기억하며 이제는 나를 위해서 죄를 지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사람들이 화목하게 되도록 힘쓰며 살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너무너무 잘해주었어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